전유성 씨가 위독하답니다. 지금 산소 호흡기까지 착용했다는 건데요. 개그계 대부 전유성, 전유성 씨 폐기흉 증세가 악화되면서 병원 입원했고 위독한 상태라고 합니다. 작년에 부쩍 수척해진 모습으로 유튜브에 나갔었는데 그 모습부터 만나보겠습니다.
몸이 좀 편찮으시다고.
요즘에. 그래서 올해 세 가지 병명으로 입원을 했었거든. 뭐 예를 들어서 급성 폐렴, 부정맥, 또 코로나. 그래서 혹시 나는 연말에 우수 환자로 거기서 뽑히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어.
아버지 마이소. 진짜 진심으로 드릴 말씀인데 선배님의 이 위트와 유머, 개그를 오랫동안
너무 오랫동안 생각한다, 야.
볼 수 있게 건강해 주십시오.
아, 고마워.